<laughs> 안 해봐가지고.
동생이 한, 그러니까 26살부터 그 집에서만 생활했거든요. 그때는 이제 다리가 이제 수술이 안 되다 보니까 요 계단을 못 내려갔어요. 이제 수술을 하게 돼갖고 계단을 내려갈 수 있게 돼갖고 이제 밖에 다닐 수가 있게 된 거죠. 항상 걱정이었지. 그게 배터리가 그게 갔다 올 동안 그게 이제 남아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몇 년 쓰다 보니까 그게 방전이 빨리 되는 거야. 통신대학을 다니고 모임에 가면 그게 이제 밤에 오는데 스쿠터에 불이 안 온다는 거야. 그러면 우리가 헤드라이트 안 켜고 다니는 것처럼 밤에, 그지? 그래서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하더라고. 동생이 지금 이제 한 발 한 발 이제 꿈을 향해서 제가 보기에는 가는 것 같아요. 좀 더디지만 자기가 원하는 꿈을 이루는 게 저의 또 언니의 꿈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쨌든 한 발 한 발 전진해서 멋진 삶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